안녕하세요. 청주메주입니다. 여기 지금 보시고 계시는 아이가 나도풍란이죠. 풍란이 소엽풍란하고 대엽풍란으로 갈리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 풍란들을 키운 적은 어, 오래됐어요. 어, 소엽풍란을 석부작으로 해서 아파트에 살 때 제가 많이 키우면서 그 향에 매료돼서 어, 키웠었거든요. 어, 이 아이도 향이 상당히 좋습니다. 박하향이 나요. 이 아이는 잎이 이렇게 넓어요. 소엽풍란은 잎이 좁고 이 아이는 이렇게 넓다고 해서 대엽풍란이라고 하는데, 어, 작년 여름에 제가 마당에 막 아무데나 놨더니 햇빛에 타서 이렇게 색깔이 변했어요. 이쪽도 이렇게 변해 있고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꽃이 아, 피어 있는데, 이 아이가 작년에 제 생일 선물로 받았던 아이예요. 제가 생일이 정월달이거든요. 이게 일 년 됐네요. 작년에 꽃 핀 거 보고서 이렇게 또 일 년 만에 꽃을 보여줍니다. 어, 이 아이들이 꽃을 내게 되면 이렇게 양쪽으로 꽃대를 내요. 이 아이, 이쪽에 꽃대는 아직 안 폈는데 지금 한쪽 꽃은 다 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한 가지 하나의 보여드릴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는 호접란. 이 아이도 작년 여름에 마당에서 뭐 비 오면 비 맞고 해 뜨면 햇빛에 타고 뭐 이랬던 아이예요. 그래서 이렇게 잎장이 깨끗하지 않고 이 끝이 말라서 제가 잘라줬거든요. 근데 이렇게 틈실하게 꽃대가 나왔습니다. 아, 지금 창문 쪽에 행거식으로 이렇게 어, 매달아서 키우는 아이들 몇이 있는데 그 아이들도 꽃대가 지금 한 오 센티미터 정도씩 나왔어요. 그 아이들은 아직 꽃봉오리 형성은 안 됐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지 않고 어, 이 아이들을 자랑합니다. <laughs> 집에서도 이렇게 잘 커요. 꽃봉오리도 잘 나오고요. 제가 예전에 유튜브 안 할 때는 어, 호접란들을 그냥 저는 꽃 진 거 얻을 수도 있고 그래요. 아는 분이 화원을 하기 때문에 어떤 때는 뭐 판으로 그 꽃 이렇게 포토 끼우는 판 있죠. 그 판으로도 저를 주어요. 이제 팔다가 조금 하자 있고 그래도 꽃이 뭐 열 송이 이상씩 달리고 이런 아이들이에요. 그러면은 어, 아는 사람들한테도 주고 키울 줄 아는 사람들한테 주어요. 그러면 해마다 꽃을 보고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저는 집안에 꽃이 없을 때는 가서 하는 이만 원 선에서 호접란 같은 거 사와요. 그러면은 뭐 한 두 달, 세 달씩은 보잖아요. 또 그 다음 해에 조금만 신경 써주면 꽃을 피워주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꽃을 사는 데에는 돈을 아주 비싼 꽃은 아니지만 제가 아끼지 않고 보는 편입니다. 사서 놓고. 예, 잎은 이렇게 볼품없이 이런 상태여도 뿌리도 튼튼하고 실하고, 지금 밖으로 심었어요. 밖으로 심어서 키우고 있는데 유튜브 보니까 뭐 반수경이다 뭐다 해가지고 많이들 변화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해봤어요. 해봤는데 뭐 병, 피티병 입구를 밑으로 해서 물 붓다가 밑에 막이 따고 버리는 그런 방법을 쓰는데도 불편하더라고요. 어찌됐든 뭐 물을 또 병 밑에 한 일 센티미터나 이 센티미터 정도 부어주고 그 일주일 정도 있다가 마르면 뭐 하루나 이틀 있다 다시 부어주고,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할 때는. 그래서 다시 밖으로 저는 다 심었어요. 근데 어느 분 또 고수님 교육하시는 거 보니까 난석으로 심으면, 이 호접란도 난석으로 심으면 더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음에는 난석으로도 좀 심어 보려고요. 이 아이 지금 이 화분에 이렇게 잘 자리 잡고 살거든요. 이 아이는 그냥 두고 제가 지금 또 인터넷으로 구입해서 무늬종 호접란 어, 인터넷으로 구입해서 어, 보고 있는 아이가 있어요. 또 살구 향이 난다고 해서 샀는데 <laughs> 그게 살구 향이 아니라 살구 색이었던가 봐요. 향이 하나도 없어요.
요즘에는 호접란 살구 아니죠, 향이 나는 호접란이 있대요. 이게 어, 유튜버 하시는 분이 하시는 말씀을 들었는데, 그 서울에 있는 양재, 양재시장인가요? 거기서 만 원대에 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인터, 저 유튜브 아니 어, 블로그도 뒤져보고 했는데 어, 심플이라든지 엑스플랜트 이런 데 들어가 보니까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 그분께서 한 사월 정도에 한번 연락 줘보세요 했는데 그때쯤 해서 저도 한번 향 호접을 어, 품고 싶어요. 제가 워낙 이 호접과 소엽풍란, 대엽풍란을 오랫동안 키워왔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만 관심 두면 잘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 어, 그동안 환경이 얘네들한테 받쳐주지 못하는 그런 환경이었어서 어, 그동안은 소홀했었습니다. 근데 어, 작년 가을부터 좀 신경을 쓰고 하니까 이렇게 틈실하고, 응? 예쁜 자태로 꽃 봉오리도 맺고 어, 향기가 너무나 좋은 이렇게 풍란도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월 말경에 제가 아는 분 농장에 가면 어, 소엽풍란이 꽃을 만개를 하는데 그 넓은 농장이 하얘요. 하얘가지고 향기 또한 뭐 어마어마하고 어, 시간 나면 그런데 제가 구경도 다니고 이렇게 하거든요. 저는 혼자 있는 시간을 견디지를 못해요. 그래서 어, 어, 꽃도 이렇게 많이 키우게 됐고, 또 그냥 지나쳐 버리는 게 아니라 꽃집을 가서도 어떻게 해서 이렇게 키울까 그런 거를 잘 보고 있답니다. 향기까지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릴 수 있으면 좋았을 걸. <laughs> 이렇게 뿌리가 밖으로까지 이렇게 나와서 착생식물이잖아요. 이 호접란 난 종류가 거의가 착생식물이다시피 하는데, 이 아이도 제가 심어준 거는 어, 포토에 있던 거 작년에 화산석 깨진 걸로 백 퍼센트 화산석으로만 심어줬어요.
마사로 심을까 하다가 그냥 화산석이 더 좋다고 해서 한 자루 사다가 화분 여기저기 많이 넣어줬거든요. 분재로도 넣어주고. 근데 모르겠어요. 제가 그거를 뭐 예민하게 관찰을 안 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워주고 또 향기까지 주는 아이기 때문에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아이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키워서 꽃 봉우리가 이렇게 틈실하게 나온 이 아이 꽃 피면 어느 어떤 색인지 저도 기억을 못해요. 어떤 색인지. 그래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쁘죠? 이 몸체는 예쁜 모습은 아닌데 꽃대는 예뻐요. 그러면 어, 이 대엽풍란의 향기를 드릴게요. 조금 있으면 지금도 화원에 가면은 이 꽃들이 피어 있는 아이들이 좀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키워보세요. 난과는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도 이 난과 종류는 얼마든지 키우실 수 있다고 보거든요. 저는 제가 식물을 많이 키우다 보니까 다육이는 못 키우겠더라고요. 물도 더 안 줘도 되고 그러는데 잘 크는 모습이 안 보이잖아요. 변화가 잘 안 보이니까. 이 식물들은 삽목을 하면 어? 그 해에 뿌리 내려서 커가지고 그 이듬해면 꽃도 보고 이러는 성장 속도가 상당히 빠른데 비해서 다육이는 그러한 성장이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저는 어렵더라고요. 그래, 대단하신 것 같아요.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 그 인내하심이. <laughs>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예쁜 꽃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